인물포커스 추종탁입니다. 요즘 전방위적으로 드론을 활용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농업뿐 아니라 축산업에서도 최근 들어 드론을 활용하는 곳이 있는데요. 김해축산농협 송태영 조합장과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조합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김해축산농협에 대해서 우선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김해축협은 원래 창립 육십오 주년을 맞이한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협동조합입니다.
예. 네. 네네.
사업 물량과 경영 부분 등에서 전국 농협 중 선도조합입니다.
네네네.
우리 조합은 지역민과 조합원을 위해 금융점포와 하나로마트, 산들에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한 축산농가 시력 증진을 위한 배합사료 공장, 육가공 공장, 생축장을 운영을 또 하고 있으며, 개량된 우량 송아지를 축산농가에 공급하기 위해 현재 특화된 한우 개량연구소를 신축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지역 사회와 함께 하고자 취약계층 또 불우이웃돕기 성금과 각종 후원금을 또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 혈액이 부족해 얼음을 겪고 있다 해서 단체 헌혈과 방역물품 전달, 소상공, 소상공인 성금 등 지역사회 나눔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농업에서 드론을 활용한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축산업에서는 어떻게 활용한다는 말입니까?
예, 조사료라는 이렇게 단어가 아주 생소하실 텐데요.
네네.
음, 소의 그 먹이는 풀사료를 조사료로 합니다.
아, 조사료. 예, 예, 예.
예, 예. 예, 조사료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예, 가을에 배 수확 전에 어, 농지의 종자를 파종하여 봄에 수확을 합니다.
네네.
지금까지 조사료 종자를 어, 사람이 직접 파종하여 상당히 많은 아주 노동력이 투입되었는데, 예, 드론으로 조사료를 살포해 노동력을 최소화하여 축산농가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예, 인력으로 조사료 종자를 살포를 하면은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살포 시간을 드론 한 대로 오 분 만에 끝낼 수가 있고 하루 평균 오만 평 이상의 파종이 가능합니다.
네네. 네.
또 드론을 활용한 파종은 작업 시간과 노동 절감에 기여가 크고 조사료 생산 효율도 좋습니다. 그래서 파종 농가는 파종 시간 절감으로 가축 사양관리에 집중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앞으로 드론의 활용 범위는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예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드론 조사료 종자 살포뿐만 아니라 축사시설에 대한 방역과 또 축사 지붕, 단열재 도포 등에도 활용할 계획이며, 향후에는 김해축협은 축산 농가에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활용 방안을 다방면으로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올해 저기 김해 축협에서 한우 축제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간단하게 좀 행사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올해 한우, 아, 올해 개최될 한우 축제는 김해에서 생산되는 한우의 우수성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여서 축산물 소비를 촉진하고 김해 축협의 인지도를 향상시키고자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는 축제입니다.
네네. 네네.
한우 축제를 김해 지역의 대표 축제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하는 상호 상, 상생의 축제를 만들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하고, 또한 성공적인 축제 개최를 통해 김해시를 축산물 명품 도시로 브랜드하는 초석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김해 한우하면은 김해 축협의 한우의 우수성은 전국대회 수상 경력을 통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천하1품 한우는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장관상을 육 회나 수상을 하였고, 이천칠 년부터는 지금까지 십육 년 연속 축산물 브랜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친환경상, 경상남도 품질 인증, 친환경 축산물 인증 등 수상 경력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 갈수록 한우 품질이 이제 중요해지지 않습니까, 조합장님?
네네.
품종 개량에 많은 노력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세요?
한우 개량은 우리 한우의 생산성과 품질을 높여 최고급화하는 아주 차별화된 전략입니다.
네.
이는 축산농계의 소득 향상은 물론 한우에 대한 소비자 신뢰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요즘 케이푸드가 뜨고 있는데 고품질의 한우가 대표 상품으로 자리매김하여 세계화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네. 조합장님 보실 때 느끼시는 어려움이 좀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 축산업 분야에?
예, 현재 축산업에 처한 환경은 아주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하고 미래를 예측하기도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이러한 위기에 조합은 당면한 모든 난관을 능동적으로 헤쳐나가기 위해 비전 이공삼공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새로운 비전과 슬로건을 마련하였습니다. 든든한 축산 동반자 김해 축협이라고 정하였습니다.
네.
이는 희망이 가득한 축산의 미래를 만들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입니다.
네네.
그리고 슬로건은 축산업의 미래가치 답하다.
희망축산 이공삼공이라고 정하였습니다.
네.
축산농가의 축산업을 위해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진정한 동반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네.
조합과 축산농가가 희망이 넘쳐나는 밝은 미래가 펼쳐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